약초로 백세입니다. 자, 산에 한번 돌아봤습니다. 밖에는 이 무덥고 찌는 듯한 더위가 이 계속되어 이 일 분도 못 있습니다. 땀이 줄줄 흐르게 만듭니다. 산속이니까 그나마 그늘이 있어 시원합니다. 제가 이 촬영할 약초입니다. 예전에 여기에 이 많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이 약초 방송을 보고 많이 채취해간 듯 합니다. 군데군데 그래도 이 남겨놓고 이 채취해 갔습니다. 참 좋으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아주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습한 지역에 잘 자라며 미나리가에 여러 해살이 풀인 바디 나물입니다. 요 뿌리를 캐보면 짧고 굵으며 향기가 매우 진합니다. 성질은 차고 맛은 맵고 쓰며 독성은 없습니다. 이 사포닌, 식이섬유, 플라보노이드, 각종 비타민, 미네랄 성분 등이 풍부합니다. 이 바디나물은 이 기침과 가래를 멈추게 하여 기관지 건강에 좋고요. 몸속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효과가 강합니다. 염증을 몰아내어 면역력이 향상되어 각종 질병에 대한 이 저항력을 높여줍니다. 피를 맑게 하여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혈관질환을 예방하고요. 고혈압 고지혈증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혈중 포도당 수치를 조절하여 당뇨병과 합병증 치료에 좋고요. 철분이 함유되어 빈혈을 예방해줍니다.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여 위장이 튼튼해지고요. 또한 이 자다가 소변을 참지 못하고 이불에 보는 노인성 야뇨증을 다스려 줍니다. 스트레스와 우울증, 불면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어 정신건강도 아주 좋게 합니다. 기억력 증진에 뛰어나 노인성 치매를 예방하고요. 모세혈관이 튼튼해져 저림 증상, 마비 증상을 풀어줍니다. 이 각종 부인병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크고요. 이 나빠진 폐 기능이 회복되어 폐가 튼튼해집니다.
눈이 침침해져 시력이 저하되는 안구건조증을 예방하고요. 이 시력 감퇴를 유발하는 백내장, 황반변성을 예방하여 시력이 개선되어 눈이 밝아집니다. 또한 이뇨작용에 도움을 주어 콩팥 기능이 좋아지고요. 이 부종과 결석 제거에 탁월합니다. 그리고 이 기력 회복에 산삼 녹용보다 이 몇백 배 더 좋습니다. 허약체질을 개선하고 산후 보약, 명약이며 정력 강화에도 뛰어납니다. 먹는 방법은 어린 잎은 데쳐서 나물로 먹으며 일 년 내내 묵나물로 이용합니다. 싱싱한 잎줄기는 꿀과 함께 생전내어 먹거나 삼채소로 해서 먹습니다. 뿌리는 그늘에 말려서 약 십오 그램을 달여 수시로 마시고요. 말린 뿌리는 담금주로 담아 먹으면 건강을 회복하고 좋게 하는 특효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바디 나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